안녕하세요. 경제용어 나들이입니다. 오늘 만나볼 경제 용어는 낙수효과인데요. 어떤 효과일까요?
네, 일단 경제를 운영함에 있어서 모든 경제 주체, 그러니까 소득의 가장 상위부터 하위까지, 그 다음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범위, 뭐 좌우가 됐든 그게 뭐 상하가 됐든 여러 가지 범위의 사람들을 모두 다 좋게 만드는 그런 정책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정책, 최적의 정책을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음. 네. 네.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현실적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효과를 빠르게 강하게 보기 위해서 가장 소득이 높은 사람들 혹은 가장 이제 경제에 이끌어가는 효과가 있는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쪽을 먼저 크게 밀어주는 효과를 가져가게 되면 성장의 크기가 커질 수가 있겠죠.
네. 음. 주체가 되는 기업. 네. 음. 그렇죠.
그러면 그들이 그 큰 성장을 바탕으로 고용도 늘리고 추가적으로 투자하고 그러다 보면 경제의 플러스 효과가 커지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정부의 어떤 마중물의 효과가 더 효율적으로 발휘되기 위해서 어, 대기업이라든지 가장 큰 부분에 고소득자에게 경제 정책을 집중시키는 것, 그래서 그로 인해서 바-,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 효과를 우리가 이제 낙수 효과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낙수 효과는 실제로 발생하지 않는다는 그런 부정적인 그런 얘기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대기업 위주의 성장 정책, 고소득 위주의 성장 정책에 대해서는 뭐 반론도 꽤 많은 상황인 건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음. 음. 네. 음. 네. 네, 대기업이나 고소득층 등 선도 부문이 성장하면 이들의 성과가 연관 부문으로 확산이 되면서 경제 전체가 성장한다는 이론인데요. 뭐 최근에 여러 가지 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게 꼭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경제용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 경제용어 나들이.